응, 고마워.
응.
다음부터 이거 아빠 오면 사자, 이따가.
이거 아빠 오면 사?
응. 신비, 가나, 엄마, 아빠, 사계, 가마, 유영.
가지고 가야지.
그러면 알았어. 이거 사는 걸로 하고 다른 것도 한번 보자. 다른 거 보고.
수연아, 얘는 누구 닮았어, 얘? 누구 닮았어?
공주님
어머. 공주님 닮았어? 어머야. 수연아, 공주님 닮았어? 아니야, 잘 생각해봐. 그거 누구 닮았어?
공주님.
누구 닮았어?
고모 닮았어.
<laughs> 공룡 알이야? 이건 뭐야, 수연아?
사이타.
사이타?
사이타.
어, 사이타 맞아. 천재야, 너. 이건 뭐야? 디폴로, 수연아. 디폴로.
근데
이거, 모래놀이는 어디 갔어? 엄마 집에 놓고 왔어? 고모가 수연이 바다 데려가야 되는데. 미안해.
이게 집에 없는 건데.
그거 집에 없는 거야?
이것도 집에 없는.
그것도 집에 없는 거야?
응.
그래서 사고 싶어? 응?
이따 사고 싶어.
이따가 사고 싶어? 양피곤! 아, 똑똑해.
또 유신군이다.
어떤가? 우신곤, 우신곤.
유신군은 이따가 다.
우신곤은 있어?
없어.
이것도 사고 싶어?
유신군은 이따가 사고 싶어.
이건 이따가 사고 싶어?
응.
왜? 지금 사.
아니야, 나는 안 피곤해. 닮아 있어서 안 돼.
그래, 얘는 안 사도 돼? 얘는 왜 안 사?
왜냐면은 닮아야 안 피곤 나 좋아.
응. 그래, 얘는 싫어?
응.
알았어. 그럼 그거 두 개만 사면 되겠어? 너무 커도 괜찮아. 고모가 들면 되지.
여기는 아까 왔는 곳이요.
그래. 아까 왔는 곳이야.
여기도 아까 왔는 곳이에요.
여기도 왔고요. 갈 데가 없네요, 이제.
알자. 어? 이거 집에 있는 건데.
어? 그거 필요해요?
집에 있는 건데. 이거 집에 있는 거고, 이것도 집에 있는 거.
그 스타일 어때요? 그 스타일 어때?
괜찮아.
아이, 별로야, 안 예뻐.
아니요, 그런 거 없네.
짜잔. 살 게 없어? 이리 와봐. 딴 것도 보자. 새, 새. 아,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근데 여기는 쥐 있나봐. 쥐, 햄스터인가? 아, 토끼래, 토끼. 없다, 지금. 지금 없다.
이거 가질래?
그걸 토끼 주면 어떡하니요. <laughs> 토끼 있지?
토끼 자나? 어? 토끼 자나 봐.
어. 이미 집에 있잖아.
<laughs>
어? 아까 제가 이거 근데
살 수 있어.
아니 이거
나 중고차 살.
이것도 여보야.
응, 꺼내줄까?
아니 지금?
응.
친구들 위험해.
친구들 위험해?
응.
그럼 여기 볼까? 수연아, 아빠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어, 아빠.
그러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아빠가 좋아, 할아버지가 좋아?
아빠.
아이고, 걸렸다. 아빠가 좋아, 고모가 좋아?
고모. 고모랑 아빠가 좋아.
고모랑 아빠가 좋아?
응.
그러면 또 어디 고모랑 같이 갈 거야? 아빠랑 가.
아니야.
왜?
할머니 고모랑 갈 거야.
결혼은 누구랑 할 거야?
고모랑.
누구랑 결혼할 거야, 너?
고모랑.
진짜로?
응.
아빠한테 허락 맡아야 되겠는데? 아빠가 안 된다고 하면 어떡하지?
그럼 내가 혼내줄게.
<laughs> 진짜?
응.
알겠어. 그럼 고모랑 같이 가자.
응.
근데 아빠 깍두기 못 먹는다고 했잖아. 아빠는 깍두기 못 먹어. 수연이는 깍두기 먹을 수 있지. 근데 아빠는 깍두기도 못 먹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아빠 깍두기 먹으라고 할게.
응. 응. 근데 아빠가 안 먹으면? 아빠 안 혼내줄 거지?
어.
왜 아빠는 안 혼내, 맨날? <laughs> 왜 아빠는 안 혼내?
아,
딴 사람만 혼내고? 아빠가 뭐 멋있어서 그런 거야? 응?
그만해, 예뻐.
고모 예뻐? 아이고, 네가 더 예쁘다, 야. 네가 더 예쁘다. 네가.
고모도 어떻다.
알겠어. 고모 뒤에 탈게.
응.
고모 뒤에 탈게.
응.
운전 잘해.
응.
조심해.
응. 다 탔다.
다 탔어. 다 탔니? 다 탔대. 출발!
출발.
사고 났다. 조심해.
지우. 여기 노래 나오는 거예요.
노래 나오는 거예요?
네.
소리 줄일까요?
네.
소리가 너무 커요. 그죠?
네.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출발!
이제 노래 불러요.
응. 노래 불러요?
네.
제가요?
네.
<laughs> 네가 불러요.
아니야.
<laughs> 이거 뭐야?
얘들아!
얘들아, 수연이 왔다.
뭐? 배고프다고?
배고프대?
근데, 저기 또 있다.
저건 뭐야?
근데 이거 좀 무섭게 생겼다. 못 잡았는데?
일로 와봐, 수연아. 고모 안 와. 염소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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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만 보자. 모자, 모자. 애기야, 애기.
아, 무서워.
무서워?
저기 또 있어. 나 될 거야.
귀엽지 않아? 안 귀여워?
근데, 똥, 여기.
똥 때문에 안 되겠다.
왜?
어머, 토끼, 토끼.
귀여워.
귀여워?
가까이 봐도 돼?
토끼는 가까이 봐도 돼?
응. 아, 먹을 거야.
그거 어떡하지? 먹이 안 샀는데?
어떡해.
미안해.
일단 미안해. 다음에 줄게.
아,
똥, 똥.
또
이렇게.
고모 간다.
아, 나는 안 가져.
발 이렇게 해, 발. 고모처럼.
아, 나는 안 가.
이렇게 운전하고 이렇게. 이렇게. 발 거기 키워.
근데 여기가 가기 싫어.
그래. 수연아, 모래놀이.
고마워.
수연아, 이거.
왜? 어머.
이거 이렇게. 또.
여기?
다 흘리잖아요. 이걸로도 하고, 고모는 이걸로 할까?
나 이거.
나도 그거. 나도 그거. 이렇게?
이렇게.
우와, 수연이 잘하네. 물을 꺼내, 수연이가. 물. 물 어떻게 꺼낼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 캐. 옳지. 그렇지. <laughs> 맞아. 이렇게 하면 고모가 이걸로, 그걸로 해. 이걸로 해. 옳지. 여기다 놔.
여기 있는 거.
응. 아저씨 운전해야지. 그지?
응. 신발 벗고 와야 돼?
아니, 신발 신고 하는 거야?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안전벨트 안 맸어요.
믿잖아요.
아니요, 다시. 아저씨도 안전벨트 매세요.
자, 이제 출발.
<gasps> 끄덩! 아저씨 사고 나니까 조심해요.
안 사고 났어. 이것 봐요.
아저씨 두 손으로 운전해야죠.
지금 빨간불이잖아요.
아, 빨간불에서 안 간 거구나.
네.
아, 똑똑해.
이제 출발이에요.
네, 출발해요.
출발.
네.
무. 기차가 왜 그래?
왜요, 왜?
무.
고모가 여기다.
고모가 여기 있다. 알았어.
아주머니 다 탔나요?
뒤에 다 탔나요?
네!
아, 다 탔대. 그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놀이터에 가는 거예요.
놀이터 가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
출발! 오, 놀이터 가서 못 타지 나는. 미끄럼 탈까? 그네 탈까? 못 타지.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네.
네, 내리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저씨.
네.
감사합니다.
아, 빨간불!
빨간불! 아저씨 운전 조심하세요. <laughs> 내려요, 이제?
아니요.
아직 내리면 안 돼요?
네, 빨간불이에요.
아, 빨간불이에요?
네.
알겠어요. 기다릴게요.
네. 촛불 출발! 뭐. 노래키요.
노래 켜요?
네.
아이고, 그렇게 하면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조금만 할 거예요.
아, 그래요?
노래 불러요.
네?
노래.
<laughs> 수연이가 노래 불러줘요.
아니.
아니야.
아주머니가 노래 불러.
아주머니요? <laughs>
기차 탔다.
가축의 똥이나 수확한 식물의 나머지로 퇴비를
기차 탔어.
응, 응, 응.
만들고 식물이 일어날 수 있도록 흙으로 사용하는 거래요.
와, 우리 아까 저기 봤던 데지.
이렇게 수확한 농산물이 바로 유기 농산물입니다.
응.
오른쪽은 캐로 동물농장이에요.
해줘, 엄마다.
회전목마. 저거 탈래?
캐로 동물농장에서는 다양한 가축들을 직접 만나 먹이주기
아니, 이거 먼저 타고.
너 저거 탈 수 있어? 안 무서워?
계절별로 관찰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응. 나 공화 같이 탈래.
텃밭 놀이터는 모래
고모랑 같이 탈 거야?
응.
놀이터에서 모형 농작물을 가지고
고모 따라가? 어! 아까처럼! 아까 도현이 형아처럼! <laughs> 옳지? 아, 알았다. 낚시. 잡아! 고모 봐봐! 수연아, 고모 봐봐! 봐봐! 고모 잡았다! 이거 봐! 잡았지?
해줘.
알았어. 조금 해봐.
올라가게 해줘.
자, 발 짚고 옳지. 또, 옳지. 아이고, 잘해. 다리도 올리고 옳지. 그렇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하네. 수연아, 너 발. <laughs> 앉았다가 일어나봐. 수연아, 앉았다가 일어나기. 앉았다가 일어나기. <laughs> 옳지. 다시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 다시 준비 시작. <laughs> 다시.
고모 여기 찾아봐.
슬퍼? 할아버지랑 아빠가 너 동물원 못 가게 했어. 그러니까 할아버지랑 아빠 혼내줘.
아니, 아빠는 가게 했어.
응. 아빠가 가지 말래. 아빠 오면 아빠가 괜찮대?
아빠가
그럼 할아버지 혼내줘.
응.
할아버지 때문에 동물원 못 갔잖아요. 고모가 동물원 가자고 했는데 왜 할아버지가 못 가게 해서 사자도 못 보고 호랑이도 못 보고 기린도 못 보고.
개인도 보고
그렇게 말해. 알겠지?
너 말도 보고.
말도 보고 싶은데, 그치? 거기 말도 탈 수 있는데.
어.
아, 너 무서워서 안 되겠지?
어.
<laughs> 응.
근데 저기 로켓.
어디?
로켓가 나고
어, 진짜다! 헉!
저기 로켓.
로켓 날아간다. 멋있다. 너 비행기 태워줄게. 진짜 비행기. 하늘 나는 비행기. 진짜로 약속해. 고모 이사 가면, 어?
응.
고모가 이사 가면 수연이랑 비행기 타고 여행 가자.
응.
약속. 너 비행기 탈 수 있지?
응.
고모 손 잡고 같이 타자 하던데 할머니가. 근데 왜 자꾸 고모한테 업어달라 그래? 어? 고모가 고모 좋아서?
건목이 좋아하니까. 응.
아씨, 그럼 업어줘야지. 못 살겠다. 어른들은 못하게 하고.
에이 참나.
아이 참나 진짜. 여기는 이제 안 올 거야. 더 좋은 데 가자.
어디?
에버랜드.
에버랜드?
롯데월드.
롯데월드?
응.
롯데월드랑 또 에버랜드는 문 안 닫았고 문이 열렸어.
응. 에버랜드. 지금 닫았어.
응.
오늘은 못 가고.
어떡해.
어떡해. 다음에 가자.
응.
오늘 참아.
응.
오늘 가서 깨끗이 씻고 밥 먹고 자야지.
응.
그래야 어린이집 가지.
응.
그 고모가 또 올게.
응.
엄청 엄청 사랑. 엄청 엄청 사랑. 똥꼬 사랑. 엄청 사랑. <laughs> 똥꼬 사랑. 수연이도 고모 사랑? 응?
아쉬워.
아쉬워. 어떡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고모가 빨리 또 올게.
너무 아쉬워.
응.
너무 아쉽다니까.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이제 졸려?
싫어.
응?
아쉬워.
아쉬워.
나 공원에 갈 거야.
<laughs> 고모네 집에 갈 거야?
응.
고모네 집에서 살까?
응.
어떡해.
응.
고모가 빨리 가서 알아보고 올게.
어.
그래서 빨리 가자. 그래 수현이 안 아쉬워야지.
근데 그래도 아쉬워.
그래도 아쉬워. 아이, 진짜 죽겠네.